2020년 5월 22일. 나는 오늘도 학교를 가지만 오늘은 강의실이 아닌 비서 실습실로 간다. 기본 정장을 입고 단정한 모습으로 일주일간 우리과의 비서가 되어 일할 것이다. 오전 8시 학교로 가는 셔틀버스에 올랐다. 자리에 앉아 오늘 해야 할 일을 생각하며 정리해본다. 오전 8시 50분, 업무 시작 10분 전 학교에 도착해 비서실습실 환기를 시키고 복사기와 컴퓨터를 켜고 커피를 내리며 오늘 일할 준비를 한다. 오전 9시 교수님께 메신저로 출근 인사를 드리고 미리 내려둔 커피를 내어드린다. 이제 정말 본격적인 업무의 시작이다. 휴. 오전 첫 번째 업무는 항상 사회 이슈, 우리와 관련된 기사 등을 스크랩하는 것이다. 포털 사이트의 메인 기사와 속보를 문서화한다. 기사의 언론사와 기자 등 출처를 남기고 타이틀 이미지 자료를 이용해 가독성을 높이고 기사의 핵심 내용을 파악해 정리한다. 또한 이 기사에 대한 나의 생각도 첨부해둔다. 기사 스크랩 파일은 목차를 작성해서 타이틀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야 하고 목차제의 페이지 번호를 잊지 않는다. 이제 이메일 예절을 지켜 교수님께 전송 완료했다. 오전 10시 한 교수님의 수업 자료를 학생 수에 맞춰 정리해 준비한 후 교수님 연구실로 가져다 드린다. 교수님께서 수고가 많다며 잘 정리했다고 칭찬해 주셨다. 이 다음의 업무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겼다. 오전 11시 다음 주에 있을 외부 강사님 특강을 위해 외부 강사님께 준비사항과 약도를 보내드리려 한다. 알맞은 형식의 이메일을 작성하고 약도와 준비사항을 정리해 압축 파일로 첨부한다. 그리고 교수님도 확인하실 수 있도록 참조에 교수님 메일을 입력해 전송한다. 오후 12시 드디어 점심 식사를 하러 간다. 교수님들께 맛있게 점심 드시라고 인사를 주고받은 후 학식당에 가서 동기들과 간단하게 점심을 해결했다. 음료를 사들고 조금 캠퍼스를 걸은 후 오후 1시 5분 전 도착해 오후 업무를 준비한다.
오후 1시 수업 때 배운 남은 업무의 to-do list를 작성하고 할 일을 메모하며 다시 한번 정리한다. 지금 우선순위의 1위는 내일 있는 특강에 대해 학생들에게 안내할 공지글을 작성하고 교수님께 컨펌받아 공지하는 것이다. 오후 3시 이제 완료한 업무와 진행 중인 업무 상황을 중간 보고 드린다. 다음 주에 있을 체육대회 참여 인원 설문조사 폼과 일정을 표로 작성하고 점심식사 메뉴 리스트를 만들어 문서화해서 교수님께 컨펌 보고 올린다. 오후 5시 업무를 마치고 퇴근하기 전 모든 전자기기를 끄고 실습실을 청소하며 깨끗하게 정리한다. 그 후 업무 일지를 작성하고 교수님께 오늘 진행한 일을 보고드리고 컨펌 받은 후 퇴근 인사를 드리고 퇴근한다. 오늘 비서 실습을 하면서 실무에서의 나의 부족한 점을 알게 되었으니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비서에 다가가 있을 것이다.